예, 오늘은 그 비중 조절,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비중 조절이라고 하는데요. 이 비중 조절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중 조절, 뭐, 뭐 진짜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해요. 근데 주식을 오 년 해보고 십 년 해보고, 어, 투자를 하다 보면요, 이게 거의 답니다. 거의 전부다. 거의 전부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관 투자자들이나 외국인들이 포트폴리오에 rebalancing을 하죠. 이 비중 조절은 뭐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큰 의미가 있는데 오늘의 말씀드릴 건 뭐냐면요, 어, 간단한 예시를 먼저 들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백 원이 있습니다. 백 원. 백 원이 있는데요. 얘가, 어, 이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은 팔십 원이 됩니다. 다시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되죠? 어, 구십육 원이죠. 나는 이십 퍼센트 떨어졌다 이십 퍼센트 회복을 했는데요. 그쵸? 내 계좌는요, 마이너스 사 퍼센트입니다. 또 다시 이 구십육 원에서 이십 퍼센트가 떨어지면요, 얼마가 되죠? 여러분 계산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하나, 하나씩 해보면은 구십육 원에서 영 점 팔을 하면요, 어, 칠십육 점 팔이 됩니다. 그쵸? 곱하기 일 점 이를 하면요, 구십이 점 일육이 됩니다. 그쵸? 얼마큼 됐어요? 마이너스 뭐 칠 점 팔사 퍼센트가 됐죠. 그쵸? 분명히 주가는 이십 퍼센트 떨어졌다 이십 퍼센트 올랐다 이십 퍼센트 떨어졌다 이십 퍼센트 올랐는데 얼만큼 됩니까? 실질적으로는 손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십 퍼센트 떨어졌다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게 비일비재하잖아요. 우리 주식시장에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최근에 제가 리뷰를 좀 드리고 있는 한미반도체라도 보시면은 이십 퍼센트가 문제입니까? 요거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 이거 이십팔 퍼센트, 이거 십 퍼센트, 이거 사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는 한 달에도 몇 번씩 일어날 수 있, 있, 있는 일입니다. 다만 우리가 대세 상승장, 이천이십 년도에 말도 안 되는 상승장을 겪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이런 줄 아는데, 실질적으로 이런 거는 십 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대부분은 횡보 구간이나 하락 구간이나 올라갔다 떨어지는 이런 수렴 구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비중 조절은 어느 때 빛을 발하냐면, 물론 이것도 빛을 발하지만은 이때 횡보장, 하락장, 수렴장, 이럴 때 발생을 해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왜 안 하냐? 그거는 인지, 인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만약에 주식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보시면은 이게 팔십 원 떨어, 팔십 원에서 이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팔십 원인데 팔십 원에서 이십 퍼센트가 올라야 되는 게 아니라, 그쵸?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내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 결국 주식시장이 어떻게 되냐면요, 이런 상황이 돼야 됩니다. 우상향 그래프가 돼야 돼요. 이런 거 존재하나요? 실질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을 가만히 놔두면 횡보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손실이 납니다. 하락장에서는 더 큰 손실이 납니다. 특히 하락장에는 내가 매도를 하고 매수하고 하는 그 임팩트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이 반복 횟수가 적지만은 횡보장이나 이런 수렴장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커져요. 그래서 손실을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 설명을 드려보면 지금 주가지수를 보여드릴게요. 자, 주가지수를, 주가지수 이렇게 보시면은 주가지수는 지금 어디냐면은 팔월 오일자입니다. 그죠? 팔월 오일자 떨어지기 전 구간이에요. 그 구간에서 지금 가격, 지금 주가지수가 어떻습니까? 똑같죠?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다른 종목들을 볼게요. 제가 팔월 오일자 잘 나가는 종목 위주로 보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보겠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보면은 팔월 오일이 어디입니까? 여기죠. 그쵸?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서 얼마큼 올라갔어요? 지금 십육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그쵸? 그런데 이걸 내가 가만히 갖고 있었을 때 이 정도 올라간 거예요. 잘 나갔을 때. 그럼 무슨 말이냐? 다른 종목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보다 손실이라는 겁니다. 그쵸? 분명히 주가 지수는 똑같은데 내 종목은 손실이에요. 왜? 주가 지수가 이런 어, 박스권을 형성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주식을 사잖아요. 자, 주식을 삽니다. 주식을 샀어요. 예를 들어서 자, 여기서 일억을 샀습니다. 자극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일억을 샀습니다. 여기서 어, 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면은 일 점 일억이죠. 자, 여기서 판단을 합니다. 팔까 말까. 팔까 말까 고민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생각합니다. 일 점 일억을 다 팔 것인지 홀딩할 것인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기 십 퍼센트 됐을 때 이 주가가 떨어져요. 그쵸? 올라가요. 떨어져요. 올라가요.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된, 이게 지금 이렇게 올랐다 떨어져 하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잘 나가는 주식이죠. 이렇게 십 퍼센트씩 올랐다 왔다는 거는 이, 이 시점에서 주가 지수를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주가 지수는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내가 보세요. 여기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올랐죠? 십 퍼센트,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다음 다시 십 퍼센트 올라요. 전고점 뚫어요. 실질적으로 내가 그냥 보유하고 있으면 여기서부터 일 점 일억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주가 지수도 봐야 되고 주가 지수도 이미 여기서 올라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가 일 점 일오억이에요. 십오 퍼센트 벌었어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주가는 이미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무슨 판단을 해야 되냐면은 비중을 줄여야 된다, 무조건. 그래서 첫 번째로 드리는 말씀은 주가 지수를 보고서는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올라가면 비중 줄이고 내려가면 비중 늘리고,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를 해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은 주가 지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약세장일 때는 십 퍼센트, 강세장일 때는 십오 퍼센트, 셀 때 요 정도 저점 대비 올라갑니다. 이 근거는 뭐냐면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을 때 또는 십오 퍼센트 올라갔을 때 외국인과 기관과 개인의 포지션이 변동이 되고, 보통 요 기간은 짧으면 일 개월, 보통 삼 개월입니다. 그러면 삼 개월이면 선물옵션 만기일이 도래를 하고요. 분기 발표가 일어나기 때문에 어떠한 지표가 바뀌는 현상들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있고 또 신용이나 또는 공매도의 만기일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삼 개월 간격으로 이렇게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의 등락이 됩니다. 특히 등 올라가는 시점은, 올라가는 정도는 십 퍼센트 정도나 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는 거예요. 주가 지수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주가 지수가 최근에 마찬가지지만 이전 거 잠깐 보면은 이십삼 년도 요 구간에서 올라간 폭이 몇 프로입니까? 최대 폭이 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 폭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그어보면요, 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여기까지 그으면 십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그으면은 구 퍼센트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으면은 십 퍼센트입니다. 보통 저점 대비 올라가는 건 십오 퍼센트, 그 다음 반등씩 올라가는 건 십 퍼센트 정도예요. 지금 현재 위치를 보면은 저점 대비 올라간 게 지금 오늘 종가 기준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주식을 갖고 있을 때 내가 주식의 수익을 보고 있건 보고 있지 않건 우리는 현재 시점에서 주식을 사야 될 단계가 아니라 어, 분할 매도를 해야 될 단계다. 그거는 설령 지금 보세요. 사람들이 이제 저도 마찬가지지만 착각하는 게 뭐냐면 자, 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근데 내가 여기서 팔았어요. 팔았습니다. 자, 매도했습니다. 매도. 근데 주가가 어, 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아, 다시 올라갔어요. 그럼 어떻습니까? 열받죠. 열받아요. 근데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건, 우리는 주식시장을 어, 일주일 할 게 아니라 십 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이 종목 말고 다른 종목도 많다라고 생각을 하자고요. 그래서 물론 기계가 되게 어렵지만 기계적으로 여기서 내가 매도를 했을 때, 여기서 매도를, 매도를 했을 때, 그쵸? 올랐어요. 그러면은 또 매도하면 되죠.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주식은 일 년에 몇 달 오른다 했죠? 한 달이죠. 한 달. 십이분의 일입니다. 통계적으로 여러분들 계산을 해보시면은 실제로 두 배가 올라가는 주식 종목의 주가가 올라가는 날은 한 달입니다. 그렇게 대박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한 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꾸로 얘기하면 뭐냐면은 열두 번 정도 나눠 사면 고점에 팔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와요. 그렇죠? 이렇게 팔기는 어려우니까 적어도 몇 번이에요? 절반인 여섯 번. 여섯 번 정도 내 나눠 팔면은 생각보다는 고가에 팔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주가 지수에도 대입이, 어, 대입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면은 주가 이제 예를 들어 이렇게 올라가, 여기서 떴어요. 매도. 기다렸다가 매도, 매도, 올라가는 날 매도, 매도, 매도 하면은 평균 매도 단가는 요 정도에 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정도에 매도했으면은 밑으로 빠졌을 때 몇 프로예요? 낙폭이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잖아요. 여기서 다시 내가 주식을 사면은 주가 지수는 이렇게 되는데 내 계좌는 이렇게 된다고요. 이해가 되시죠? 다시 아까 그 백 원에 대한 설명으로 넘어가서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자, 백 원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아까처럼 이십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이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어요. 제가 이거 논란이 있을까봐 올라가는 거 말고 떨어지는 거 먼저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팔십 원입니다. 그렇죠? 다시 이십 퍼센트 됐어요. 구십육 원이죠. 그렇죠? 여기서 얼마를 팔아요? 절반을 팝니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사십팔 원이죠.
그렇죠? 여기서 다시 이십 퍼센트가 빠져요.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사십팔 원에 얼마예요? 이십 퍼센트를 빠지는 거잖아요. 곱하기 영 점 팔. 그러면 여기는 삼십팔 점 사입니다. 거기다가 더하기 아까 현금으로 갖고 있던 사십팔 원을 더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팔십육 점 사가 되죠. 자, 아까랑 비교해서 봤을 때는 아까는 바-, 왔다 갔다 하면 어때요? 얘보다 적었죠. 근데 지금은 얘보다 많죠. 그 다음에 다시 이십 퍼센트 고릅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팔십육 점 사 곱하기 일 점 이죠. 그럼 얼마입니까? 백삼 점 육팔입니다. 그쵸? 여기서 다시 오십 퍼센트를 뺍니다. 나누기 이. 그러면은 오십일 점 육, 아, 팔사를 세이브를 해놓고요. 어, 오십육, 오십일 점 팔사를 또 이십 퍼센트가 깎입니다. 곱하기 영 점 팔. 그러면은 떨어졌을 때 사십일 점 사칠이가 됩니다. 그 사십일 점 사칠이 더하기 아까 오십일 점 팔사를 더합니다. 오십일 점 팔사. 그럼 어떻게 되죠? 구십삼 점 삼일이가 됩니다. 어떻습니까? 또다시 이십 퍼센트 하락했는데 내 자산은 여기서부터 팔십에서 팔십육에서 구십삼이 되죠. 다시 여기서 곱하기 일 점 이를 합니다. 구십삼 점 삼일이에서 곱하기 일 점 이, 이 퍼센트를 합니다. 이십 퍼센트를 합니다. 그럼 어, 어떻게 돼요? 백십일 점 구칠, 약 백십이가 됩니다. 어때요? 주가는 계속해서 이십 퍼센트 급락, 급등, 급락, 급등, 급락, 급등을 했는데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빠져야죠. 근데 어떻습니까? 내 계좌는 백 원에서 백십이 원, 십이 퍼센트 본 겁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야 그러면은 야 이십 퍼센트 이 꼭지 알면은 누가 못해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이십 퍼센트를 절반을 줄여보세요. 근데 이거 보시면 오십, 이익에서 오십 퍼센트 매도잖아요. 그쵸? 오십 퍼센트 매도잖아요. 근데 야 사람들은 뭘 생각하냐면은, 저도 이제 예전에 그랬는데, 야 오십 퍼센트를 오십 퍼센트만 갖고 있는데 얘가 더 올라가면 어떡하냐. 상관이 없습니다. 그거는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여기 다 있죠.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내가 요만큼만 인생의 십 년 중에서 요만큼만 내가 두 배를 못 먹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한 종목 계속해서 막 열 배 먹고 이런 거면 그게 최고죠. 근데 그런 경우가 매우 매우 극히 드물기 때문에 그 방법 말고는 이게 저는 가장 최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를 이제 이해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다시 이제 넘어가가지고 그러면은 내가 이 변곡을 어떻게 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이 변곡은 우리 욕심과 어, 조급함만 없으면은 어느 정도 가능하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자, 여기서 이 기준으로 플러스, 자, 다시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 기준으로 플러스 이십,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이면 어떻게 돼요? 일로, 일로 내려가죠? 여기, 여기 점선으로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십, 여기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니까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플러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플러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렇게 돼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요. 자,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매도할 수 있어요? 여기서 매도하기 힘들잖아요. 그쵸? 근데 주가가 오르는 거는 한 달에 정말 많아요? 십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러면 한 달 오른다고 해도요, 막 진짜 많이 올라봐야 뭐 한 일주일 오릅니다. 실제로 오르는 날들은. 그래서 어, 장대 양봉이 팍팍 나오는 날에 내가 십 퍼센트씩 분할 매도한다 생각해 보세요. 다섯 번에 걸쳐서. 야, 여기서 한번 매도했고요. 여기서 한번 매도했고요. 여기서 한번 매도했고, 어, 여기서 한번 매도했는데 떨어져서 여기서 또 매도했어요. 그럼 평균 매도 단가가 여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올랐을 때 내가 이십 퍼센트를 먹진 못해도 플러스 십육 퍼센트 또는 플러스 십칠 퍼센트 정도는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기다립니다. 그래서 내가 사고 싶잖아요. 사고 싶은데 뭐 이런 거는 매수와 매도는 뭐 제가 저희 멤버십 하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뭐 기술적 분석도 중요하고 거래량도 중요하고 체결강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수. 지수가 어디로 동행하고 있냐. 지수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냐. 요 상태인데 지수가 지금 고점에 있어요. 그러면 삽니까? 안 사죠. 여기 있는데 지수가 고점에 있어요. 삽니까? 안 사, 안 사죠. 지수가 빠져 있어요. 여기에요. 고려해볼만 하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산다. 매수, 매수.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예요? 대부분이 떨어지거나 횡보하는 날이기 때문에 살 수 있는 시간은 많다. 그리고 저희가 저점 시그널 매수, 매수, 매수 포착 그 포인트 제가 수식 알려드렸잖아요. 그것도 이용하면은, 그리고 이거는 다섯 번에 어, 매도하고 열 번 매수하면 남들보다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럼 평균 단가가 한 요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내가 여기서부터 떨어진 게 실제로 이십, 이십인데 이십, 이십짜리 변동성은 나는 이런 분할 매도와 분할 매수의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어, 십오 퍼센트짜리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짜리 변동성을 취하는 거죠. 취하고 그 다음에 어때요? 다시 사고 하고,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주가가 이거 주가가 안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뭡니까? 결국에 주가가 안 오르게 되면 나중에 내가 자산이 있었을 때 주가가 오를 확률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유리해지는 겁니다. 저는 이 사실에 대해서 안 것도 주식을 한 지 한 사, 오 년 정도 됐을 때 알, 알았, 알았고요. 이거를 실천하는 거는 십 년 돼서부터 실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떤 종목을 찍어주는 것보다, 어떤 기술적 분석을 하는 것보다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많은 이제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은 생각할 겁니다. 기-, 개미들이 보았을 때는, 야, 쟤네들은 왜 이렇게 주식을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 팔았다 왜, 왜 저짓거리를 하는 건지 도저히 이해 안 된다. 엉덩이 무겁게 꽉 쥐고 있으면 되지 않냐 라고 하는 건데, 어, 아무리 좋은 상승장이라도, 어, 주가는 변동성이 있기 마련입니다. 변동성이 있을 때, 올라갔을 때 비중을 줄이고 떨어졌을 때 비중을, 어, 늘리고, 이 방식을 지수와 동행해서 해야 되고요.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예전에도 평균 내서 말씀드렸지만 이 이천이십 년도 요걸 제외하고 요걸 제외하고 요, 요 반, 일 년도 안 됩니다. 요걸 제외하고 나머지 기간, 지금 사 년 동안은 반복적인 하락과 반복적인 횡보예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놓죠. 그럼 이천이십이 년도에 주식을 시작한 사람은 지금 무조건 손실입니다. 왜냐면은 이 반복이 지-, 주가 지수 몇 번 이루어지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이에요. 그 마흔여섯 번 반복한 거예요. 몇 년 동안에? 삼 년 동안에. 그 마흔여섯 번 여러분들 이게 주-, 주가 지수로만 몇 프로입니까? 십에서 십오 퍼센트예요. 주가 지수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마흔여섯 번 반복됐습니다. 내 계좌가 대박 종목을 갖고 있지 않는 이상 살아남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어려운 장에 지금 직면해 있어요. 하락장도 아니고 상승장도 아니고 이 피를 말리는 횡보장. 이 횡보장 같은 경우에는 어, 절대로 과거의 그 템버거처럼 계속해서 주식을 보유했을 때 대박 날 수 있는 종목 정말 극히 드물다. 그 종목을 먹, 먹었다 하더라도요, 내가 불려놓은 두세 배 불려놓은 내 자산이 오십 퍼센트만 투자해가지고 또 그런 비슷한 것들을 투자해야지, 똑같은 비중에 똑같은 그런 변동성을 갖고 있는 종목을 어, 불려놓은 자산 그대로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땐 결국에는 어, 하락하는 길로만 어, 갈 수밖에 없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한번 실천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저희, 저희 멤버십 하시는 분들에게도 십 퍼센트만 해보자. 우리 어, 올해는 십 퍼센트 해보자. 십 퍼센트 매도하기, 이십 퍼센트 매도하기, 기다렸다가 다시 사기. 다시 사는 기준은 개별 종목도 해당되지만은 반드시 지수와 동반해서 우리 하자. 어, 지수를 이기는 사람은 없다. 어, 폭포를 위로, 폭포를 위로 올라가는 방법은 없어요. 어, 계곡을 위로 올라가는 방법은 잠시는 올라갈 수 있지만은 그거를 계속해서 거슬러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산꼭대기까지. 그러니까 꼭 이거를 우리가 한번 실천을 해보자. 기술적 분석은 그 뒤에 있는 거고요. 이런 게 뒷받침됐을 때 내가 어, 총 이십 퍼센트의 변동성에서 십육 퍼센트의 변동성을 먹느냐, 십팔 퍼센트를 먹느냐, 그거는 어떤 테크닉의 차이, 그리고 내 종목이 그래도 이렇게 이제 우상향하는 종목을 찾느냐, 횡보하는 종목을 찾느냐, 우하향하는 종목을 찾느냐, 이거는 어, 개인의 능력이죠. 그런데 대부분 종목들은 우상향하기보다는 횡보를 하게 마련인데, 아니면 올라가다가 횡보하거나 어떤 종목이건에 횡보하기만 하더라도 우리는 뭐예요? 이걸 지키면 어, 승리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전체 시장에서 어, 십 년 중에서 한 일, 이 년 오릅니다. 일 년. 일 년에서 이 년. 그쵸? 이 년, 일 년에서 이 년. 그 나머지 팔 년은 어때요? 그냥 물려있는 겁니다. 소소한 이익 보거나. 그런데 이 팔 년을 우리가 즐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가 대처하는 방법을 길러야 된다. 지금부터. 이 지금부터 이걸 기르면은 하락이 그렇게 두렵지 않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잠깐 리뷰를 드리, 드려보자면, 아까 백 원에 시작해서 얼마로 제가 얘기했죠? 자, 백이십 원으로 올라가는 거는 상상만 해도 즐겁습니다. 그 대부분 시작은 이렇게 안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팔십 원이 됐을 때 이 변동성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어떤 범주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 Y축이 정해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예요? 종목이 정해져야 됩니다. 종목이. 종목이 아주 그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종목으로 딱 압축이 돼야 돼요. 갑자기 딴 거 단타 쳐가지고 막 하다 보면은 이 포트폴리오 비중 조절 자체가 아예 무너지기 때문에 내가 장기로 들고 가도 이 회사가 계속해서 할 수 있는 종목을 틀을 묶어놓고 그 종목을 묶어놓고 몇 개의 종목을 뽑습니다. 섹터를. 반도체, 뭐 에이치비엠, 이차전지, 뭐 유리기판, 자율주행 뭐 할 수 있어요. 그 중에서 비슷한 변동성을 가져도 되고요. 안 가져도 됩니다. 그런데 이 비중 조절을 제가 이제 예시를 들어서 백 원의 예시를 들었는데 A, B, C, D 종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멤버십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포트폴리오 비중 말씀드렸죠. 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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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둘, 둘, 하나, 오, 둘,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어쨌건 요걸 구성하셔서 요거가 예를 들어 변동성이 뭐 표준 편차가 오고 예를 들어서 삼이고 이고 일이다 해서 평균을 맞추, 맞춥니다. 예, 평균을 맞춰서 예를 들어서 뭐 평균이 만약에 이 점 몇이다 이 정도 맞춘 상태에서 여기서 A 오르면 비중 줄이고 현금 보유, B 오르면은 현금 줄이고, 그렇죠? C 오르면 현금 줄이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전체 포트폴리오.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게 뭐냐면 이, 이 정도 있잖아요. 그럼 얼마에 되면 일억 해야 됩니다. 일억. 일억은 해야 이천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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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오백. 이천오백 중에서 오십 퍼센트는 얼마면 천이백오십. 천이백오십만 원 여러분들 십 퍼센트 해봤자 얼마예요? 백이십오만 원이잖아요. 이거 뭐야? 내 월급보다 작네. 어, 어, 가뭄에 어, 어, 기별도 안 나, 뭐 제 기별도 안 가는데 이거. 이거 뭐 콩고물 아니야? 뭐 코묻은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게 반복적으로 우리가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횡보장에서도 수익이 난다. 이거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 현재 주가 지수를 보게 되면 지금은 물론 이, 지금 우리 보이는 요거처럼 이렇게 또 올라갈 수 있지만 냉정하게 봤을 때는 지금은 뭐예요? 비중을 줄이는 단계가 맞다는 거죠. 비중을 줄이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도모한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냐면은 이 종목이 이렇게 내려가서 올라가든 옆으로 쭉 횡보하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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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파동으로 횡보하든 어떤 거든 이거 아니면은 무조건 이득인 거예요. 비중 줄이는 게.
그쵸? 올라간다 하더라도요, 이게 뭐 끝까지 올라갑니까? 올라가서 조정받죠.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비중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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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요. 조정받아요. 근데 이거는 일시적이잖아요. 그러면 또 여기서 비중 늘리고 줄이고 늘리고 줄이고 늘리고 줄이고 늘리고 줄이고 이거를 반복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내가 주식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걸로 우리가 돈을 굴려보면은 어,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오늘 이제 이 특강을 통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왜 주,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제 본인 스스로 한번 깨달아 보시고, 그리고 꼭 한번 실천해 보시고, 그 다음 실천했을 때 느끼는 그 희열, 느끼는 그 임팩트, 내 계좌의 임팩트 한번 그거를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채널이나 여러 그 주식책을 보면 이런 내용은 안 나와요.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뭐 당연한 얘기 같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해보니까 이게 전부더라고요. 이 전부를 지키지 않으면 종목도 의미가 없고 뭐 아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